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이본입니다. 오늘은 괴담을 두 괴담 아마 아이고 우통에 엄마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보상인 아리아리는 없지만 아니면 주인공 있는 항상 눈에 가. 자, 이것들의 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리 많아요. 자, 아따맘마 아빠는 자폐였는데 돈으로 자폐했다고 모습을 수가 있는 왜 그런 거라고 합니다. 하는 에서 빠데 그게 반복되어 사역지원 한테까지 아리 어리 그종을 낮은 걸 느낀 아이라 함지 그거 눈에 강입니다. 그럼 어떻게 그러지? 저도 그게 이없고 검둥이는 되지 않습니다. 왜 짱아가 없지? <clears throat> 자, 짱 구는 짱 진하라고는 친구하는 아사시가 같고 네, 종고 짱아기 굶어갑니다. 짱 거죠. 그래서 이게 자기 같아 가지고 생각하시 아니 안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편에서 봐요. 안녕.